100세 시대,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막막해 하십니다. 60세 이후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돈도 건강도 물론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생각의 변화입니다. 더는 무언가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덜어낼 시간입니다. 그것이 바로 행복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행운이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곡성에 살고 있는 66세 최정호입니다. 제 직업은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유품 정리사입니다. 돌아가신 분의 물건을 대신 정리해드리는 일입니다. 조금은 슬픈 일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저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직업입니다. 이 일을 하게 된 건 11년 전 갑자기 돌아가신 누님의 방을 정리하면서였습니다. 누님은 평생 많은 물건을 모으셨습니다. 그걸 하나씩 정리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가도 물건은 남는구나. 우리가 평생 간직하는 물건들, 결국엔 누군가에겐 짐이 된다는 거요. 11년 동안 수백 명의 돌아가신 분들 물건을 정리하면서 저는 우리가 왜 물건에 집착하는지, 그리고 물건을 비워낼 때 어떤 자유와 행복이 찾아오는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일하면서 만난 여러 어르신들의 이야기와 함께 60세 이후에 꼭 버려야 할 물건들과 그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물건에 짓눌리지 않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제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는 60세 이후 꼭 버려야 할 7가지 물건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일하면서 자주 보는 물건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늘은 그중 꼭 말씀드리고 싶은 버려야 할 7가지 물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오래된 서류입니다.
제가 만난 67세 장영수 할아버지는 30년간 모은 영수증과 통장, 세금 서류를 서랍 가득 모아두셨습니다. 그런데 병원 입원 중 정작 필요한 보험 서류를 찾지 못해 큰 낭패를 보셨죠. 서류는 5년 이상 된 건 대부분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계약서나 등기부 등본 같은 것들만 따로 보관하세요. 두 번째, 유통기한 지난 약과 음식입니다. 73세 문선옥 할머니는 20년 된 화장품을 버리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변질된 화장품은 피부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오래된 소화제를 드시고 응급실에 실려간 분도 봤습니다. 건강보다 중요한 물건은 없습니다. 세 번째, 안 쓰는 전자기기입니다. 64세 김문철 할아버지 댁에서는 작동하지 않는 컴퓨터가 4대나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필요할까봐 모아두시지만 실제로는 사용되지 않았죠. 3년 이상 쓰지 않았다면 과감히 정리해 보세요. 네 번째, 안 입는 옷입니다. 71세 정선자 할머니는 30년 전 옷을 모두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언젠가 다시 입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입는 옷은 전체의 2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언젠가 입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이제는 내려놓을 때입니다. 다섯 번째, 깨지고 고장난 물건입니다. 65세 강인철 할아버지는 창고에서 고장난 선풍기를 꺼내다 넘어져 다리를 다치기도 했습니다. 고칠 계획이 없다면 그건 물건이 아니라 위험입니다. 여섯 번째, 오래된 취미 물건들입니다. 60대 이진기 할아버지는 건강 문제로 낚시를 12년째 못 가고 계셨지만 모든 장비를 그대로 보관 중이셨죠. 69세 손영미 할머니는 그림 도구를 손녀에게 주며 큰 기쁨을 얻었습니다. 추억은 나눌 때 더 따뜻해집니다. 일곱 번째, 짝 없는 물건들입니다.
66세 최명숙 할머니는 뚜껑 없는 반찬통을 모아두셨지만 결국 새 통을 사서 사용하셨습니다. 불완전한 물건은 우리 마음에도 불완전함을 남깁니다. 이렇게 7가지 물건을 정리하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물건을 줄였을 때 생기는 놀라운 변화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버려야 할 7가지 물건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그 물건들을 정리했을 때 우리 삶에 찾아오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물건을 줄이면 생기는 5가지 좋은 변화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집이 넓어지고 깨끗해집니다. 78세 이순자 할머니는 30년 동안 모아둔 물건들로 방 2개를 꽉 채우고 계셨어요. 정리 후에는 손자, 손녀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집이 넓었던가.
물건을 줄이면 같은 공간이라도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 두 번째, 필요한 걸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65세 박상철 할아버지는 중요한 계약서를 찾지 못해 큰 손해를 보셨습니다. 정리 후에는 필요한 것을 30초 안에 찾을 수 있게 되었죠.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평생 약 1년의 시간을 물건을 찾는 데 쓴다고 합니다. 물건이 적을수록 찾기는 쉬워집니다. 세 번째, 청소가 쉬워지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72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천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안 구석구석 쌓인 물건들에 먼지가 쌓여 건강이 더 나빠졌어요. 정리 후 공기가 맑아지고 천식 증상이 나아졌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린 집들은 보통 청소 시간이 30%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67세 윤미경 할머니는 항상 불안해 보였습니다. 집안 곳곳에 물건이 쌓여 있어 정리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고 계셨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주변 환경이 복잡할수록 우리 머리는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물건을 줄이면 눈에 보이는 것이 줄어들고 그만큼 머리도 편안해집니다. 다섯 번째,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 70세 이정숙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세 자녀가 한 달 넘게 유품을 정리했습니다. 반면 68세 최병철 할아버지는 스스로 물건을 정리하셨습니다. 내가 정리하지 않으면 언젠가 자식들이 정리해야 해. 그건 내가 자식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야. 우리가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자녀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줄이면 우리의 삶은 놀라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공간은 넓어지고 시간은 아껴지며 건강은 좋아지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다음 장에서는 쉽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버려야 할 물건들과 그것을 버렸을 때 생기는 좋은 변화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쉽게 정리할 수 있는지 제가 11년간 경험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 15분씩 서랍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83세 김정순 할머니는 처음에 난 이제 늙어서 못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15분만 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한 달 후 방 전체를 정리하셨습니다. 정리는 오래 달리기와 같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15분 서랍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 상자 3개 방법을 써보세요. 정리할 때 가장 힘든 것은 결정입니다. 상자를 3개 준비하세요. 남길 것, 나눠줄 것, 버릴 것이라고 표시합니다. 71세 박영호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20년 모은 물건을 한 달 만에 정리했습니다. 나눠줄 것 상자는 특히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버리는 것이 덜 아깝습니다. 세 번째, 두 가지 질문을 써보세요. 물건을 정리할 때 결정하기 어려운 순간이 옵니다. 그럴 때는 이 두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1. 지금 이 물건이 기쁨을 주는가? 이 1년 안에 사용했는가? 이 두 질문에 모두 아니오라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75세 임상철 할아버지는 30년 된 낚싯대를 버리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이 질문 덕분에 낚싯대를 이웃에게 주고 사진첩만 남겼습니다. 물건 자체보다 그 물건이 주는 느낌에 집중하면 정리가 더 쉬워집니다. 네 번째, 사진으로 남기는 방법을 써보세요. 67세 이미경 할머니는 수백 장의 사진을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중요한 사진을 스캔해서 컴퓨터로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사진으로 남기는 방법은 공간을 아끼면서도 추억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정리는 완벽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씩 나아지는 과정입니다. 77세 최영자 할머니는 처음에 모든 걸 하루 만에 정리하려다 지쳐서 그만두셨어요. 오늘은 책장만 정리해요라고 제안했더니 부담 없이 할 수 있었죠. 작은 성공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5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시작해 보세요. 다음 장에서는 버림이 우리에게 어떤 자유를 가져다 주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려야 할 물건들, 물건을 정리했을 때 생기는 좋은 변화들, 그리고 쉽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비움의 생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왜 버림은 손해가 아닌 자유가 되는지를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은 처음에 아깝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생 모은 물건들이니 당연한 마음이지요. 하지만 정리를 마친 후에는 모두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다니 라고 놀라워하십니다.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건 아닙니다. 물건이 많아질수록 그것을 돌보는 짐이 커지고 그만큼 자유를 잃게 됩니다.
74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집 세 채 분량의 물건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물건들 때문에 여행도 포기하고 손주들 방문도 꺼리셨어요. 결국 그분은 반 이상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35년 만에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물건을 지키느라 인생의 자유를 포기하고 물건은 많이 가질수록 오히려 우리를 가둡니다. 특히 60세 이후의 삶에서는 남은 시간이 더욱 소중합니다. 그 시간을 물건 돌보는 데 쓰기보다 정말 하고 싶은 일에 써야 하지 않을까요? 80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평생 옛날 물건을 모으셨습니다. 방 3개가 그런 물건들로 가득했죠. 하지만 정작 손자, 손녀들이 와도 앉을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최 선생, 사실 나는 이 물건들을 보며 행복했던 적이 없어. 그저 귀한 걸 가졌다는 뿌듯함뿐이었지. 그 후 그분은 대부분의 물건을 박물관에 드리고 가족들이 모이는 거실을 만드셨습니다. 이제 그분의 집에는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76세 이민자 할머니는 평생 옷을 모으셨는데 정리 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왜 이렇게 많은 옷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까? 매일 입는 건 편한 옷 몇 벌 뿐인데. 그분은 옷의 80%를 나눠주시고 남은 공간에 취미인 뜨개질 도구를 두셨죠. 가지는 것보다 비우는 것이 더 큰 가치를 줍니다. 저는 이 일을 하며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물건의 많음이 아니라 삶의 좋음이라는 것을요. 70세 천금자 할머니는 정리 후에 이제 내 물건이 모두 한 가방에 들어가 어디든 갈 수 있는 자유가 생겼어 라고 하셨고 전국 절 여행을 시작하셨습니다. 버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오늘부터 어떻게 조금씩 시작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 어떻게 조금씩 시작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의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오늘 딱 한 가지만 정리해 보세요. 서랍 하나, 냉장고 칸 하나, 옷장 한 줄이라도 괜찮습니다. 82세 이상호 할아버지는 첫날에는 낡은 양말 몇 켤레만 버리셨어요. 작은 시작이었지만 6개월 후 그분의 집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너무 작은 일이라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 들이면 둘 버리기 규칙입니다. 새 물건을 하나 사면 옛날 물건 두 개를 정리하는 겁니다. 65세 강미자 할머니는 이 규칙을 1년 동안 지키셨습니다. 그 결과 옷장이 반으로 줄었고 남은 옷들은 모두 즐겨 입는 것들 뿐이었습니다. 이제는 옷장을 열 때마다 행복해요. 세 번째, 30일 모험입니다. 30일 동안 매일 조금씩 물건을 정리하는 겁니다. 첫날에는 한 개, 둘째 날에는 두 개, 셋째 날에는 세 개. 이렇게 30일 동안 계속하면 총 465개의 물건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69세 박정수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오래된 책들을 정리하셨습니다. 이 덕분에 내가 진짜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네 번째, 사진 찍고 보내기 방법입니다. 버리기 아까운 물건이 있다면 사진을 찍어 두세요. 77세 김순자 할머니는 30년 된 그릇을 버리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손녀에게 사진을 보냈더니 손녀가 할머니, 그건 제가 갖고 싶어요 라고 했답니다. 내가 아끼던 물건이 손녀에게 가니 마치 내 삶의 일부가 이어지는 것 같아 기뻤어요. 다섯 번째, 함께하기 방법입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친구나 자녀와 함께 시작해 보세요. 72세 정영호 할아버지와 70세 박영미 할머니 부부는 매주 토요일을 정리하는 날로 정했습니다. 함께하니 즐거웠어요. 혼자였다면 그만뒀을 텐데 서로 의지가 되었습니다.
조금씩 비우다 보면 우리 삶이 마음이 가볍고 밝아집니다. 66세 김명자 할머니는 정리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야 내 인생의 주인이 된 것 같아요. 물건이 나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물건을 고르는 삶이 되었으니까요. 100세 시대의 진짜 행복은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자유롭게 살아가는가에 있습니다. 유품 정리사로 일하며 저는 많은 삶의 마지막을 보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남기는 것은 물건이 아니라 추억과 사랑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물건을 돌보는 데 쓰시겠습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데 쓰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행복한 지혜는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만의 정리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